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전공을 살려서 회사를 다녔어요. 회사 두 군데를 다녔는데 이거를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내 커리어고 내가 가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이 길과 다른 길을 선택을 했을 때 이거를 내려놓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포기를 해야 된다. 사회가 흘러가는 거에 내가 순응을 한 거죠. 그게 맞다고 하는 그 길을 그냥 나는 걸었을 뿐이에요. 마음이 우러나서 진짜 하고 싶다는 그 일이 살아가면서 어, 몇 번 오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때 잡아야죠. 올해 초에 올렸던 하고 싶은 일을 지금 해야만 하는 이유라는 영상인데요. 이렇게 댓글을 달았던 친구가 용기를 얻고 이번에 원하던 박사과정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너가 그렇게 열심히 이렇게 하는 게 어떤 집에서 영향을 받은 줄 알았어. 보통은 그런 집안들도 많아.
아, 맞아요, 맞아요.
더 열심히 살라고. 너 그럴 때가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너 더 해야 돼. 젊어서 더 해야 돼.
컴퓨터 구조라는 과목 있잖아요.
응, 응, 응.
제가 그 과목을 너무 좋아했어요. 일단은 그 교수님을 제가 존경하기로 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봤는데 빈 강의실에서 강의 연습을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진짜?
저 그걸 보고 아 진짜 내가 생각하는 교수의 참 모습이다. 약간 제가 그 많은 분반 중에서 일 등을 한 거예요.
응, 응.
그냥 아예 전체 일 등 한 거죠. 너무 기분이 좋아서 메일을 보냈어요. 그때 막 뽕에 취한 거야. 막, 아 내가 그 당시에는 성적이 다였고 인생에 아, 교수님 저는 교수님 강의에 너무 감명을 받았고 저도 나중에 교수님처럼 훌륭한 교수가 되고 싶다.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어, 어, 어.
완전 패기 있게 보낸 거죠, 신입생이.
어.
근데 교수님이 아주 멋진 꿈이다. 응원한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근데 제가 석사를 갔잖아요.
응.
그래서 석사를 갔을 때 말씀을 드렸어요. 교수님 저 석사 진학합니다. 저 이제 뭐 한 발 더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어, 또 이렇게 메일 보냈는데 교수님한테 어, 막 되게 응원의 말을 받았어요. 아, 유진 학생 지켜보겠다. 그래서 이제 제가 박사를 유월 달에 들어가게 확정이 됐잖아요.
너가 우리 영상 보고 그래도 조금이라도 영향을 받았던 것처럼 내가 여- 영향을 받은 영상들이 또 있어.
어, 진짜. 응.
사람이 있어.
그렇죠.
그래서 오현호라는 분 있어. 잘하는 거 없어. 수능 점수가 되게 낮으신 분? 본인이 그렇게 설명을 했어. 그랬, 그랬는데 어, 스쿠버 다이빙 강사? 그런 거, 그런, 그런 거 되고 싶어서 그냥 다짜고짜 호주 가서 어, 이렇게 부딪히면서 사시던 분이야.
오, 오, 진짜 멋있다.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해야 되는 사람인 거지, 그분은.
사하라 사막 뭐 몇 개, 몇백 킬로 뭐 완, 완주하는 거 이런 거 그런 도전들을 막 하시던 분인데 삼성전자의 무슨 뭐 마케팅 쪽 팀 쪽으로 취업을 하셨나 봐.
네. 우와. 와,
또 그때 꿈은 그 비행기 조종사가 되고 싶어서 또 이제 삼성전자를 그만두고 미국 가서 이렇게 조종사가 됐어.
대단하다.
근데 그런 자기 스토리를 가지고 강연을 한 거지. 그 강연을 내가 유튜브로 우연히 보게 되고 이분처럼 너무 살고 싶어서 그러면 일단 이분은 자기가 뭘 하고 싶다라는 게 뚜렷했기 때문에 했잖아, 시도를.
그쵸.
그러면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게 뭔데?
맞아요, 맞아요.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없어. 왜 없지? 생각해보니까 아, 나는 그냥 시키는 대로만 살았으니까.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그 다음에 뭐 대학교 가서는 내 전공 취업 잘 됐네, 졸업하면은 회사 들어가면 되고, 진짜 취업 너무 쉽게 해버린 거야.
음, 맞아.
그동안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뭘 좋아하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거기서 또 충격받고 아, 안 되겠다. 그리고 유럽 여행을 간 거지. 그래서 유럽 여행 한 달 여행 갔다 오면서 약간 내가 나만 집중했어. 나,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걸 좋아하는지 내 자신을 안 거야.
어, 너무 잘한 거. 어.
그럼 어쨌든 돈을 벌어야 되면은 직업이라는 게 있긴 있어야 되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나랑 잘 어울리는 직업이 뭐지를 계속 알아본 거야. 나랑 잘 어울릴 만한 거.
음,
그러다가 여행 인솔자를 찾게 되고 내 적성에도 맞을 것 같고 그렇게 됐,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나 어쨌든 그런 나도 영향을 받은 게 있었어.
음. 그냥 오빠가 지금까지 얘기하면서 되게 나는 이런 과정을 거쳐왔고 지금 여기까지 왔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되게 막 후회스럽게 말씀하시는 것 같지 않아요. 그냥 어, 내가 걸어온 길에 나는 후회는 없고 나는 이렇게 잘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많은 사람들한테 얘기하면서 방황할 때마다 약간 자기 생각을 다른 사람한테 말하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해요. 어. 그 아까 오- 오연호?
우연호.
어, 그분도 사실 우리는 멋있다고 표현하는데 어쩌면 그게 당연한 걸지도 몰라요. 사실 그건 멋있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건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교육을 받아왔고 자라왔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음, 음.
음, 주변 친구들이 다 이제 현실적인 얘기들을 하잖아, 다들.
맞아, 맞아,
회사 다니면서 집 구하고 나이 차면은 연애하던 사람이랑 결혼도 생각하고 실제로 어제는 나 청첩장 받고 막 육아 얘기하고 이러니까 이게 현실인 거 알면서 나랑 너무 동떨어진 얘기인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요. 신기해. 아, 맞아, 맞아. 저도 그런 생각 들어요.
흔들리는 것도 있어. 그럼 저렇게 사는 게 그냥 맞는 건가? 인정을 해버리는 게 맞나? 아니면 내 그냥 내 속으로 생각하는 이 욕심이 진짜 중요한 건가?
어렵다.
아니면은 이 상황에 적응하는 게 중요한 건가? 뭐가 맞나?
근데 이런 고민을 할 때마다 생각이 드는 건 십 년 후를 생각하면 돼.
십 년 후에.
십 년 후를 생각했을 때 내가 십 년 전을 어떻게 생각을 할까?
십 년 뒤에 누군가가 오빠한테 인터뷰를 해서 다시 십 년 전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할 거야?
아, 그치.
라고 하면은 무조건 했을 거야 라고 했을 것 같아.
<laughs>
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왜 안 했는지 모르겠다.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막 그렇게 하실 것 같아요. 되게 잘 하실 것 같아요. 걱정이 없어요. 저는 솔직히 오빠 얘기 듣고 하면서 오히려 제가 영감을 받으면 받지 뭔가 저 오빠 막 그래도 나중에는 현실로 돌아갈 거야 이런 생각하면 어.
<laughs> 저 오빠 저, 저러다 말 텐데. <laughs> 왜 저러는 거야?
<laughs> 그런 생각은 진짜 한, 한 번도? 어.
<laughs> 너 스토리를 얘기해주고 뭐 너의 영상 보고서는 그렇게 느꼈다고 하니까 내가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았어.
네. 그, 그런 말이 기억났어요. 막 우리는 선택을 되게 잘 하려고 노력하잖아요.
어,
근데 그게 아니라 선택을 옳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을 봤어요. 그냥 어떤 선택을 하든 간에 그건 상관없고 그 선택을 너가 옳게 만드는 게 너의 역할이다라는 문구를 어디서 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그게 진짜 좋은 얘기고
좋은 얘기. 진짜 너가 대단한 거야. 다른 사람들 만나서 얘기를 하잖아. 내 생각을 듣고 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하고 놀라는 사람들도 있고 자기도 그렇게 생각했다는 사람도 있고 다양해. 그러니까 내가 여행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 만나잖아.
다양하죠. 그니까요.
나처럼 생각하는 사람 꽤 많아. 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다. 근데 행동을 그렇게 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
음, 맞아.
거의 없어. 안주하기 너무 쉬우니까. 왜냐면 가만히 있으면 되거든.
맞아, 맞아. 그쵸, 그쵸.
가만히 있는 것만큼 편한 게 어딨어. 뭘 생각이 있어서 행동을 하겠다는 거는 내가 새롭게 뭔가를 해야 되니까 그 부담이 너무 커.
해야 돼. 진짜요, 맞아요.
그래서 근데 너는 어쨌든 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렇게 열심히 하루하루를 퇴근하고 저녁 시간을 이용해서 공부를 하고 준비를 했잖아.
네.
그게 너가 뭐 한 달에 하루를 갑자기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오늘 하고 내일 하고 내일 모레 했다는 게 대단한 거지.
에이.
하루하루.
아, 포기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제가 조금 유의해서 해야 될 거는 좀 건강을 좀 챙기면서 해야겠다. 너무 무식하게 한 거잖아요. 잠을 줄여가면서 솔직히 할 필요까지는 없었던 건데 시간이 없었으니까. 그 뭐지? 굿피플이라는 프로그램 아- 알아요?
아니 모르.
어, 로스쿨을 나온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법무법인 팀에서 인턴을 하고 최종 선발된 상위 세 명이 정직원으로 입사를 하게 되는 프로그램이에요.
음. 어.
근데 아, 어떻게 사법고시 됐냐. 근데 이제 그 사람이 그런 말 했어요. 아, 인디언 기우제 성공률이 백 퍼센트다. 비가 올 때까지 한대요, 기우제를. 그러니까 그게 되게 와닿더라고요. 어, 난 어차피 합격할 거고 <laughs> 나는 어차피 합격할 거야.
아,
약간 이런 거.
진짜 웃긴다. 어.
어. 언젠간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투자하는 시간이 아깝지 않고. 근데 솔직히 한 것뿐이 인생이잖아요. 오빠는 언젠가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될 때까지만 그렇게 어, 지내시면 되는 거예요. 진짜 저는 걱정이 없어요. 그래서 음. 너무 웃겨. 비 올 때까지 기우제 안 돼.
어.
그치, 그 백 퍼센트지.
그러니까요.
결국 오니까
음, 맞아요. 아,
그 붐은 지났어. 그러니까 그 욜로 단어 막 나오면서 이천십육 년, 칠 년 그때는 여행사도 잘 되고 그런 인솔자로 일하시는 분들이 돈을 많이 벌었지.
아, 맞아요. 그때
예, 일이 많았지. 돈을 많이 번다기보다 일이 많았는데 지금같이 이렇게 코로나로 사람들이 여행 심리도 위축되고 앞으로 미래에도 좋아질지 모르니까
코로나가 끝나. 만약에 정말 종말이 왔어요. 코로나의 종말이. 그러면은 다시 완전 과거에 비해서 훨씬 붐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걸 좋게 보, 전망을 좋게 보는 사람들이 있어.
네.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지역은 유럽 쪽이라서 유럽은 또 관광업으로 엄청 먹고 살기 때문에 그들도 포기할 수 없단 말이야.
음. 엄청 그죠.
그들 입장에서 외국 사람들이 와줘야 돼.
그쵸, 그쵸, 그쵸.
그래야지 어, 어, 관광이 주- 유럽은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관광산업으로 먹고 살아야죠.
그래서도 아예 없어질 순 없어. 이 산업이나 이 분야가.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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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 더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는 뭐 진짜 모르는 거고 그거는. 어.
저희가 사람을 몰고 다니나 봐요.
그러게 이제 오네. 자리가 없어서 지금 안 되겠다 이제. 아쉽구만. 인사해줘.
근데 오빠 되게 농구 잘한다고 들었어요. 사실 소문으로. 사람들이 칭찬하는 거 많이 들었는데 그때 제가 조장이었잖아요. 그래서 난 또 내심 뿌듯해.
뿌듯해. <laughs> 진짜 웃겨.
그래서 이제 맨날 하는 말 똑같아. 아, 그, 그 오빠 우리 조 조장이었어. <laughs> 이거밖에 할 말이 없어.
조장이어서 뭐, 뭐 없고 그냥 조장이었어.
뭐 없어. 조장이었어. 어. 그리고 괜히 내가 뿌듯하고 그런.